네, 안녕하세요. 양복구입니다. 오늘 플란넬 수트 이 차 가봉일이고요. 어, 한번 이 차 가봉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벨트 높이 이 정도 괜찮으신가요?
네.
네. 음, 그때 바지 거의 수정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예, 힙 부분도 잘 떨어지고 역시 근육량이 많아서 실제로 여유량은 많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여유량 떨어뜨리면 되겠고, 근데 앞이 조금 접히는 기장이긴 한데 카브라 접기로 했죠 우리.
네.
여기 조금만 더 세워줘서 기장감은 이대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. 자켓도 한번 입어볼게요. 음, 어깨 넓이는 지금 딱 괜찮은데 보시기엔 어때요?
네네.
음, 허리 라인도 됐고 소매기장 한번 볼게요. 오른쪽 소매기장 딱 적당해서 왼쪽 영 점 이 밀리미터 줄이고요. 살통도 적당하고 등품도 적당해요. 이렇게 움직이기 편하게. 근데 뒤쪽이 좀 많이 남아서 이 부분 조금만 더 넣읍시다.
음, 네.
네. 허리 라인 요 정도 붙일 거고요. 단추 위치도 괜찮고 암홀 한번 확인할게요. 음.
저번보다는 근데 지금 좀 끼는 느낌이긴 하거든요.
어디가 끼는 느낌이에요? 아, 겨드랑이 쪽이? 한번 볼게요. 받치진 않는데 아무래도 이 근육 때문에.
셔츠가 작아서 그런가?
근데 이게 이제 일반인들이랑 또 다를 수가 있는 게요. 지금 보통 요 정도 겨드랑이면은 일반적으로는 아무렇지도 않게 느끼는데 여기 앞 근육이랑 여기 발달하신 분들은 금방 닿아요. 그랬을 때 여기가 닿는 느낌이 받는다면 조금 파도 괜찮거든요. 어, 아주 살짝만 조금만 더 내릴게요.
네.
그러면 여기를 내리게 되면은 조금 안 좋은 점은 뭐냐, 손 이렇게 들었을 때 자켓이 밑에서 시작하니까 좀 같이 자켓이 빨려서 움직여요.
아,
오히려 그래서 손 들고 이럴 땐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, 라인이 아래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보기가 약간 둔해 보이는, 그래서 많이는 안 내리고요. 조금만 살짝 내리고. 자켓 기장은 어떠세요? 보시기에 괜찮을까요?
이 정도 괜찮습니다.
자, 한번 재봅시다. 앞기장이 조금 길거든요, 뒷기장에 비해. 그래서 저는 앞기장 괜찮아 보여서 뒷기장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만 늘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대 보도록 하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양복구입니다. 어, 오늘 드디어 고객님의 어, 플란넬 수트 완성날이고요. 이 차 가봉 본지 한 이 주 됐나요?
네네.
아, 이 주 정도. 뭐 체중 변화는 없으시겠죠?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한번 안에 들어가서 갈아입고 나와보도록 할게요. 네, 벨트 높이는 이 정도고요. 허리 압박 괜찮으신가요?
네.
음, 여기다가 뭐 입으시려고 그랬어요? 지금 셔츠 입으실 건가요?
어, 셔츠나 아니면 그냥 폴로 티 정도?
어, 그 정도. 음, 일단은 앞모습 괜찮게 잘 떨어지고요. 원체 이제 하체가 좋으신 체형이라서, 와, 이것도 여유량이 많아 보였는데 막상 만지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<laughs> 종아리도 마찬가지고. 네.
지금 어깨도 잘 떨어지고 허리 라인도 딱 적당하고요. 지금 소매통도 적당하고, 음, 품적으로는 다 괜찮게 잘 나왔거든요. 네, 한번 봐보세요.
네,
음. 자, 앞에 한번 보시고 맞춤은 처음 해보시죠. 음. 소매기장이 셔츠가 조금 긴가? 한번 소매기장 한번 확인 좀 할게요. 오이? 왼쪽이 너무 짧은데?
네, 소매는 좀 더 길어도 될 것 같은데요, 재킷이.
음, 뭐 제가 봤을 때 소매 조금 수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지금 이렇게 셔츠 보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셔츠를 안 입었을 때도 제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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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셔츠 보인다고 해도 너무 <laughs> 많이 보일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래서 여기서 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만 소매 기장만 수정해서 제대로 납품하도록 하고요. 어, 플러스 때도 느낌 봅시다. 소재가 이제 플란넬 소재다 보니까 캐주얼하게 뭐 티나 목폴라 이런 거에다가 입으면은 훨씬 더 이쁠 것 같고 컬러도 좋아서 음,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, 플란넬 소재는 이렇게 조금 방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? 약간 일어난 원단 느낌이 이렇게 있어서 조금 겨울 느낌이 강하고 좀 따뜻해 보이고 그리고 조금 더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